단단하다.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오 절. 루시퍼가 깔짝깔짝거려도 이거는 보다가 이빨이 절단나. 너무 단단하니까. 그러니까 너무 물렁물렁거리니까 자꾸 들어와 막 그냥. 여러분, 내가 맘먹기에 따라서 우상을 끊어. 부모님의 우상에 핑계를 대면 날마다 그렇게 살아. 부모 우상 끊지 않으면 아버지가 간 아프면 나도 간 아프고, 아버지가 심장 아프면 나도 심장 아프고, 그러면서 살 수는 없잖아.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돼 먹고 사는 것도 풍족하고 나눠주지. 주는 것마다 아까운데 하나님도 회개시켜야 되니까. 견딜 수 없는 게 배고픈 거야. 견딜 수 없는 게 자식 안 되는 거야. 자식은 뻔뻔히 안 되는데 나는 배가 똥똥하게 처먹고 끄끄하고 앉았으니 얼마나 하나님 보기에 면구스럽겠어. 내 문제만 보고 가. 구원은 다 각자 각자 개인이에요. 그래서 단단해졌어요. 그러니까 용이든지 마귀든지 루시퍼든지 짐승이든지 예배 드리지 마. 드리는 거야 그냥. 여러분, 폼되는 건 말로, 진짜는 영으로. 진짜 죽어! 죽은 자를 살려줘. 영이 충만하니까 베드로는 그냥 감옥에 가서 자. 아이고 편안하다. 내가 아주 복음에 이끌려서 다녔는데 능력은 없지 다 힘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아주 진짜 여기는 호텔이네 이러고 잤어. 그래서 뭘로 번역되느냐? 바르다, 참되다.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. 성실하다. 시편 오십사 장 오 절. 견고하다. 이사야 삼십구 장 팔 절. 옳다, 진리, 성실함, 진정, 이런 거예요.